자, 봅시다. 문제부터 적어볼게. 1번 문제인데 fx가 x세제곱 플러스 x 더하기 2라고 되어 있고, 이 자식의 역함수가 gx라고 되어 있어. 어? 되겠어? 자, 이때 여러분한테 구하는 것은 0부터 1까지 fx dx 더하기 2부터 4까지 gx dx의 값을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야. 그치? 그럼 여러분들 딱 이걸 보면서 반가워야 돼. 뭐, 역함수가 포함된 정적분이 나왔네? 아, 역함수의 정적분? 이게 뭐지? 아, 공식 사용하는 건가? 어떤 공식? 윗길이 곱에 빼기 아랫길이 곱. 그치? 그럼 확인하기 위해서, 자, 여기 fx 있는지 확인하고, 얘는 f inverse x 맞잖아. 이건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 0이니까 얘가 f0인지를 확인해 줘야 돼. 여기 1이니까 이놈이 f 우리가 1인지를 확인해 줘야 돼. 이것만 만족하면 바로 윗길이 곱한 다음에 아랫길이 곱해서 서로 빼면 그만이야. 그러면은 자, f0 보니까 0 넣어주니까 f0 2 맞네. F1 1 넣어주니까 4 맞네. 끝났네. 그럼 따라서 바로 그냥 간다면은 윗길이 곱하니까 4 빼기 아랫길이 곱하니까 0 해서 끝났어. 요 놈 전체의 값은 4 이게 돼버리는 거야. 되겠지? 자, 문제가 아주 쉽게는 이렇게 출제가 되는 거야. 되겠죠? 그쵸? 자, 근데 이렇게 말고 조금 꼰다면은 우리가 이 두 번째 문제처럼 문제가 출제돼. 자, 지워볼게. 약간 괜찮지? 정확하게 공식만 암기하고 있으면 돼. 알겠지? 어떤 문제인지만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으면 되는 거고. 되겠지? 자, 지워봅니다. 자, 2번 문제를 볼게. Fx가 x 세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어. 이놈의, 요놈의 역함수가 gx라고 되어 있어. 자, 그랬을 때 니네한테 구하라는 건 뭐야? 2부터 10까지 gx, dx. 얘를 물어보고 있네. 어? 역함수의 정적분을 물어보고 있는 거지. 다시 한번 뭐라고? 역함수의 정적분을 물어보고 있다고. 그럼 선생님 이 문제 어떻게 풀죠? 얘 윗길이 곱에 아랫길이 곱에 차. 이 공식을 이용하는 거야. 알겠어? 역함수 찾으면 안 돼. 어? 니네 역함수 찾아서 그래프 못 그린단 말이야. 알겠어? 어? 자, 이런 문제 나왔는데 역함수의 정적분을 역함수 찾고 있어.
안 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관계식 장난 아니게 복잡하다고. 알겠지? 역함수 관계식 찾아서 문제 푸는 거 아니라 다시 한번 얘기했어. 수투 과정에서 역함수의 관계식이 주어진 꼴이 아닌 원함수만 주어지고 역함수의 정적분을 갖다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전부 다 얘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야. 알겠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원함수 나왔을 때 우리가 수투 과정에서, 고등학교 과정에서 원함수 나왔을 때 역함수의 정적분은 우리가 구할 수 없다. 어떻게 돼? 하지만 멋진 윗길이 빼기 아랫길이 얘를 이용해서만 해결 가능하다. 잊지 말아야 돼. 자, 역함수의 정적분 구하라 라고 하면 뭐라고? 윗길이 빼기 아랫길이를 이용해서 문제 푼다. 다시 한번 역함수의 정적분을 갖다 구하라 라고 하면 뭐라고? 윗길이 빼기 아랫길이를 이용해서 문제 푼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원함수가 주어진 꼴에서. 이해되는 거 맞지? 그럼 별거 없어. 유형 파악만 했으면 끝나는 거야. 자, 그럼 바로 우리가 자, integral 한 다음에 a부터 b까지 fx dx 더하기 여기는 fa 그리고 fb gx gx dx는 윗길이 곱 빼기 아랫길이 곱 요거 이용할 건데 문제가 하는 것이 뭐야? 지금 a와 b를 모르고 있지. A와 b를 모르고 있다고. 지금 문제에서 요 FA 자리에 누가 있어? 2가 있어. 그러니까 요 2가 바로 FA라고 알려주고 있었던 거고, 자, 우리가 FB 자리에 누가 있어? 10이 있어. 이게 FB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AB 구하기 위해서는 요 식들을 먼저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럼 따라서 우리가 FA는 2 그리고 FB는 10을 이용해서 AB를 갖다 구해보면은 여기다 넣어주니까 어떻게 되겠어? A세제곱 플러스 우리 2는 2. A세제곱은 0이네. 그럼 A 뭐야? 0이지. 그리고 자, B세제곱 플러스 2는 10. 그럼 얘는 뭐야? B세제곱 뭐야? 8이지. 실근 2밖에 없는 거지. 됐네. 이것도 안 복잡하게 나온다고. 그러면은 요 놈을 이제 깔끔하게 선생님 여기다 한 번만 더 써볼게. 강조하기 위해서. 자꾸 연습을 시켜야지. 자, 우리 FA는 0이니까 0부터 2까지 우리가 자, fx에다가 이제 넣어줘야 돼. 넣어줘야 돼. 아니, 일단 이렇게 dx 좀 비워놓을게. 왜 넣어야 되는지 또 우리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여기는 2부터 10까지 gx, dx 이게 된 거고. 그럼 이제 윗길이 몇이야? 20. 빼기 아랫길이 몇이야? 0. 이게 된 거지. 이때 구하고자 한 게 누구야? 얘란 말이야, 얘. 그치? 그럼 얘를 갖다 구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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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놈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덩어리를, 덩어리 채로 구할 거라고. 그럼 얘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거 알고 있어야 돼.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누굴 몰라? 얘를 모르지. 그치? 그래서 요 앞부분은 정적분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쌤이 여기다가 fx의 관계식을 넣기 위해서 좀 비워놨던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렇다면 이제 이것만 정적분해주면 끝나는 거야. 자, 봅시다. 얘는 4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2x 0부터 2까지. 거친함수니까 얘 large a라고 할까? 아, large a는 얘는 20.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자, 0 넣어봤자니까 2 넣게 넣어보니까 얘는 2 플러스 4. 이게 돼서 몇이야 이거? 6. 이게 되는 거지. 맞나? 그치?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연산을 잘 못하니? 8, 2, 4, 6. 맞지? 아, 답이 10이라고 써놨는데 뭘 또 잘못했어? 응? 보자. 자, 20. 죄송합니다. 아, 왜 이러는 거야? 4제곱이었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 뭐가 되는 거지? 4가 되는 거지? 어? 8. 부정적분을 잘못해. 되겠지? 너무 흥분하면 안 되는데, 그치? 자, 넘겨주니까 그래서 a는 뭐가 되는 거지? 12. 이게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지? 되는 거 맞지? 되나요? 그치? 자, 유형만 잘 파악하면 별거 아닌 문제야. 어? 자, 변형해봤자 이게 끝이야. 더 이상 변형은 없다고. 되겠지? 그치? 확실히만 정리하면 된다. 어려운 문제 아니야. 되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적분의 이제 넓이 부분이 끝났어. 자, 이제 적분 이제 개념 하나밖에 안 남았어. 그치? 자, 좀만 더 힘냅시다. 되겠죠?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끌게. 끕니다.